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공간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이고요. 저희 창고 겸 사무실 새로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매장 바로 옆에 있는데 좋은 공간에서 또 좋은 영상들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어쨌든 보이세요? 록키마운틴, 록키마운틴 전기 자전거입니다. 전기 emtb. 록키마운틴은 파워플라이라는 이제 emtb 라인들이 있거든요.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인스팅트라는 제품이에요. 인스팅트는 front 백오십 밀리미터, rear 백사십 밀리미터의 트레일급에 속하는, 어, 자전거인데, 어쨌든 오늘의 얘기는 록키마운틴 파워플라이에 대한 어, 얘기고요. 완전 이제 요 이십이 년 모델로 새로워졌어요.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거든요. 어, 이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록키마운틴은 자기네 독자적인 시스템, 드라이브 시스템을 쓰거든요. 다이나미라는 이름을 붙여서 쓰는데, 어, 요번에는 다이나미 사 점 영이에요. 그래서 네 번째 풀 체인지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십일 년식까지는 삼 점 영이고 요건 이제 사 점 영 이렇게 되는데, 어, 아무래도 기성에 나왔던 이엠티비와는 조금 다른 방식의 드라이브 시스템을 쓰고 있어서 오늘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매디슨 바이크 마포점에서 보쉬나 시마노가 들어간 이엠티비들을 주로 취급을 했었고, 또 저희가 emtb 아카데미 나인이라는 산악자전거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회원분들이 정말 다양한 전기자낙, 전기 산악자전거를 타세요. 그래서 저 안쪽에도 보시면 트렉, 스페셜라이즈드, 그 다음에 스캇, 몬드레이커, 뭐 저희 코나도 했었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정말 많은 전기 자전거를 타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마노의 그 전기 시스템도 경험했고요. 그 다음에 보쉬, 그 다음에 브로제, 그 다음에 이제 록키마운틴의 요 다이나미 사 점 영 요 시스템까지 제가 이제 경험을 하게 되면서, 어 그냥 단순하게 보고 한번 타보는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차이점들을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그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먼저 어, 자전거, 전기 산악 자전거는 두 가지의 관점에서 일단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자전거를 오늘 아침에 타고 왔거든요. 타보니까 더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한 개는 이제 페달링을 하면서 전기적인 시스템이 어떠한 느낌을 주는지, 그 이 전기적인 시스템에 대한, 어, 느낌의 전달이 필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어, 이제 우리가 페달링을 하지 않고 이 자전거를 다운힐이라든지 이런 주행을 했을 때 기본적인 이 자전거가 갖고 있는 주행 성향이나, 어, 어떠한 느낌에 대해서 전달을 하는 그 두 번째 느낌, 그거를 먼 전달을 두 가지로 나눠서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어, 쉽게 얘기를 이제 할 거는, 이 자전거는 어, 록키마운틴 파워플라이 인스팅트 씨 칠십 모델이에요. 카본 칠십. 그래서 카본 구십이 더 상위 모델이고 카본 칠십이 있고 알로이는 오십, 삼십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가격대가 다 다르게 육백만 원대부터 천오백만 원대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모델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카본 칠십 모델입니다. 그래서 천팔십오만 원인가 가격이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이 자전거를 타면서 어, 상당히 그 주행성, 페달을 굴리는 그 주행이 아니라 뭐 다운이나 점프라든지 모글이라든지 그런 기본적인 그런 주행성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놀랬어요. 일단 엄청 고급스럽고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 처지는 부드러움이나 물렁물렁한 부드러움이 아니라 그런 잔 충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걸러주고 불필요하게 느끼지 않아도 되는 그런 감각들이 많이 상쇄되면서 또 되게 찰지게, 근데 다루기가 상당히 편한 느낌. 그래서 이, 이 록키마운틴 일반 산악자전거도 어, 꽤 다루기가 편하고 가벼운 자전거에 속하는데, 전기 자전거는 애초에 가벼울 순 없잖아요. 이 록키마운틴 전기 파워플라이가 전기 자전거 치고 무겁진 않거든요. 꽤 가벼운 축에 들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록키마운틴의 일반 자전거, 일반 풀 서스펜션의 이 느낌과 전기, 전기 시스템이 만났을 때 그 느낌이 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기본적인 주행성에 대해서 많이 놀랬고, 록키마운틴은 기본적으로 어, 라이드 포 해서 네 가지 이 리어 쇼크을 네 가지의 포지션으로 묶을 수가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헤드 각도나 geometry가 조금 바뀌어요. 그래서 네 가지 조절이 가능하고, 이거를 통해서 이제 얘는 지금 앞뒤 이십구 인치 세팅인데 mullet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chainstay 쪽을 일 센티미터로 가변을 할 수가 있어요. 뒤로 밀 수도 있고 앞으로 당길 수도 있고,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이제 조정할 수 있다. 이제 요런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카본 모델에 한해서 요 마운트 모듈을 모듈화 돼 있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요 규격을 바꿈으로써 이 리어 쇼크의 아이 투 아이를 다른 서스펜션을 이제 꽂을 수 있다. 네, 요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요 자전거가 갖고 있는 자전거의 특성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좀 내 취향에 맞게 다양한 변화들을 좀 줄 수 있고 mullet 세팅도 할 수 있고 한 게 요즘에 이런 뭐 all-mountain enduro 자전거들의 특징이죠. 그런 것들을 잘 가지고 있다. 그리고 주행감이 상당히 고급스럽다 라는 게 어, 제가 첫 느낌으로 받은 느낌이에요. 아직 앞뒤 서스펜션을 제가 맞게 딱 세팅이 돼 있진 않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그런 세팅들을 좀 더 찾아가다 보면 훨씬 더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쨌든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자전거의 주행 질감은 그렇고요. 이제부터는 전기 자전거니까 이 다이나미 사 점 영에 대한 느낌과 그 다음에 정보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쪽 구조를 풀리로 연결되어 있는 요 powertrain 쪽, 요쪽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커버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세 개의 볼트를 풀면은 이렇게, 오우씨, 오늘 타고 왔더니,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개의 풀리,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는 지금 느낌이거든요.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동축이 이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메인 프레임 쪽에 붙어가지고 구동이, 구동이 되면 모터가 이제 체인을 확 잡아 당기면서 이제 페달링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여기에 있으면 체인이 돌 때 서브 프레임 쪽으로 부하가 많이 가는데, 얘는 이제 메인 프레임 쪽에서 그 충격들을 많이 이제 상쇄해 준다라는 그 시스템에 이제 장점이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이제 풀리들이 돌아가는 느낌이 꼭 우리가 옛날에 다운힐이나 올마운틴 자전거에 어, 체인 가이드를 이렇게 달잖아요. 달았을 때 풀리가 도는 느낌, 그런 느낌들이 좀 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센터에 구동을 하는 일반적인 산악자전거의 페달링과 느낌이 조금 다른 느낌이 나요. 모터의 소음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데, 이런 풀리들에서 도는 체인의 잔 진동들, 그런 진동들이 좀 느껴지거든요. 근데, 어, 그런 점들을 삼 점 영에 비해서 사 점 영으로 올수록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었어요. 소음도 많이 줄었고, 제가 삼 점 영 자전거를 오래 타보진 않았지만 안 타보진 않았거든요. 가-, 조금 조금씩 타봤는데 삼 점 영에 비하면 사 점 영에 와서는 소음이라든지 진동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상쇄가 되었는데, 그거는 이제 록키마운틴을 삼 점 영 세대부터 타던 분들한테는 이게 많이 상쇄된 느낌인데, 기존의 일반 이엠티비들 있잖아요. 시마노, 보쉬, 브로제를 타던 분들한테는 이 느낌이 되게 생소하실 수 있다라는 느낌을 제가 오늘 타면서 받았거든요. 이게 좋고 나쁘고의 문제는 아니고 다른 방식의 구동이니까 이 방식 구동의 장점들이 있잖아요. 그 장점인데 이 방식들이 주는 다른 느낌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모터의 소음은 진짜 없이 조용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요 페달을 돌릴 때 꼭 옛날에 그 풀리들이 롤러에서 돌면서 나오는 그런 약간의 진동들, 지금 다운힐 자전거에서 느껴지는 페달링을 할 때 그런 자자자자자자자라는 진동들이 있다라는 거, 그게 이제 좀 다른 차이점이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렸습니다. 어, 일단 일반 이엠티비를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이 자전거를 타시면 처음에는 조금 다른 느낌, 이제 일반 엠티비의 비비를 쓰고 하니까 제가 타본 결과는 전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이 훨씬 더 어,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듯한 느낌이 나고, 지금 백팔 뉴턴미터의 토크를 갖고 있는 거면은 사실 상당히 지금 전기 자전거 중에서 가장 큰 토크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갈 때 그 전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때의 그런 이질감들은 어, 가장 적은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부스트를 이제 플러스 이까지 줄 수 있으니까 그거를 통해서 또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세팅을 찾을 수 있고, 가장 큰 그 딱 타셨을 때, 처음 탔을 때의 느낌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건 이런 풀리를 통해서 구동되는 이제 이 드라이브 시스템에 대한 자잘자잘한 진동이 오는 듯한 느낌, 그 느낌을 어, 처음에는 좀 생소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라는 게 이제 제가 오늘 처음 받은 느낌이고, 그 외에 이제 힘이 나오고 언덕을 올라가고 할 때의 느낌은 그냥 전형적인 그런 ebike가 갖고 있는, 힘 좋은 ebike가 갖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느낌이고, 그런 전체적인 느낌에서는 꽤 만족을 한 편이고요. 이 부분. 네, 그래서 체인을 좀 잘 관리를 해주시면 이런 소음 부분들이 좀 덜 하거든요. 네, 그래서 체인을 항상 좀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서 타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사실 오늘만 타봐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 나가야 되는지는 이제 차츰차츰 공부해 가려고 하고요. 자, 이제 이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세팅을 어떻게 해 나가는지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랑 이제 리모트를 통해서 어, 주요한 내용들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다이나미 사 점 영이 되면서 이제 생긴 이 엘시디에서 우리가 라이더분들이 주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들을 이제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해요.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 엘시디 위에 있거든요. 누르면 금방 이렇게 켜져요. 지금 보시면 트레일 사십오라고 써 있잖아요. 사십오는 트레일일 때 지금 사십오 퍼센트의 힘으로 지금 힘이 나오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에코는 이십오로 설정이 돼 있고, 트레일 사십오, 트레일 플러스 칠십, 그 다음에 ready cross, ready cross는 백 퍼센트, 그래서 배터리 잔량은 팔십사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디스플레이 모드를 네 가지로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각 모드, 네 가지 모드를 보여주는 거죠. off 모드도 있고, 이렇게 네 가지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칸이 채워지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속력, 시속, 시속이 나오고 배터리 잔량 나오고 또 누르는 건데, 모드를 바꿀 때는 여기 위에 버튼 플러스 버튼을 동시에 따닥 누르면 모드가 또 바뀌었죠.
이제 배터리 잔량이 제일 크게 나왔죠. 또 따닥 누르면 알피엠, cadence가 나옵니다. Cadence. 어, 기본적인 형태는 또 똑같고, 따닥 누르면 여기는 이제 그 평균 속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평균 알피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건 트립입니다. 트립. 트립은 또 리셋도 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전체 누적 주행거리가 이렇게 나오고요. 또, 또 각 모드 단별로 이렇게 나오고, 또 따닥 누르면 이렇게 또 각 모드만 크게 나오는 이런 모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길게 누르면 여기 밑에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길게 누르면 어, 이렇게 워크 모드가 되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길게 누르는 게 이제 워크 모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설정은 요 위에 버튼 있죠? 위에 버튼을 이제 길게 눌러주면은 이제 여기 한번 보세요. 요렇게 들어와요. Set Power, Setting, About, Back 이렇게 나오는데, 세트 파워에 이제 들어가시면 팩토리 세팅이 있어요. Factory setting. Factory setting 한번 볼까요? 네, 부스트는 영이고 에코에서 이십오 퍼센트, 트레일에서 사십오, 사십오 퍼센트, 어, 그다음에 트레일 플러스에서 칠십 퍼센트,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최대 모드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selector를 이렇게 딱 누르면 팩토리 액티브 이렇게 됐죠. 네, 그 밑에 Tune A, Tune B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Tune A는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로 해놨는데 부스트만 플러스 일로 이제 세팅을 해놨어요. 이것들을 이제 이렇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일단 플러스 일로 세팅을 해놨고, 네, 이거를 이제 select하면은 이런 식으로 Tune A가 되는 거고, Tune B는 제가 똑같은 세팅에 플러스 이로 해놨고요. 이런 에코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일 이렇게 지금 이십오로 돼 있잖아요. 일단 제가 지금 이렇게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미세한 세팅들도 다 만져볼 건데, 일단 이 부스트에 대한 감도가 얼마큼 차이가 나냐를 먼저 테스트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해놨다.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어, 현장에서 어, 뭐 바로 이렇게 어, 세팅을 변경해 가면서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여기 세팅 있죠? 세팅. 세팅에서 아까 말씀드린 calibra, calibration, 이거는 이제 이렇게 자전거를 평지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기어를, 기어를 제일 큰 기어 일 단으로 바꿔놓고 calibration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최적화되면서 초기화가 한번 세팅이 다시 되거든요. 온도가 변하거나 좀 상황이 많이 변하거나 이럴 때 이 calibration을 가끔 한 번씩 해주시면 좋고요. 그 밑에는 뭐 유닛들이나 language나 이런 것들을 시스템을 설정하거나 시스템을 리셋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이 메뉴를 통해서 할 수 있다. 이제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삼 점 영에 비하면 진짜 많이 자전거가 바뀌었어요. 이 유닛들을 통해서 어, 정말 자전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팅을 할 수 있고, 또 사용자들이 직관적으로 지금 이 자전거의 상태라든지 어, 폴트 코드 같은 것도 다 볼 수 있거든요. 네, 어떤 에러가 떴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어쨌든 요즘의 그런 분위기에 어, 맞춰서 현대화됐다, 세련돼졌다, 네, 이런 게 이제 전체적인 평가고, 일단 상당히 이 주행 질감에 대해서 저는 많이 놀랬어요. 록키마운틴을 제가 산악자전거 코치로 처음 시작할 때 록키마운틴 알티튜드 그 올마운틴 자전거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 제가 그 자전거로 연습을 많이 하고, 그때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자전거 얼마나 편하고 잘 타진 자전거인지 몰랐는데, 그 다음 자전거를 제가 코멘샬로 바꿨을 때 코멘샬하고는 완전 이제 극성인 자전거거든요. 코멘샬은 주행 안정감은 좋지만 다루기가 어떤 면에서는 되게 어렵고 약간 투박한 자전거였거든요. 근데 록키마운틴은 되게 부드럽고 편하고 한데, 그때 당시에 자전거 좀 숏해가지고 직진이나 고속에서의 주행 안정감이 좀 떨어진다는 걸 느꼈는데, 요즘은 워낙 자전거들이 또 geometry나 이런 것들이 공격적으로 나오고 또 그 사이에 몇 년이 지나면서 발전을 했잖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이 몬드레이커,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 몬드레이커와 이 자전거 같은 미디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자전거가 트레일급이니까 조금 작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핸들링이나 뭐 점프라던가 코너링을 해보면 다뤄지는 성향 자체가 훨씬 더 쉬운 자전거예요. 쉬운 자전거. 물론 직진 안정성이나 좀 더 공격적으로 타기에는 몬드레이커가 더 좋은 자전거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그렇고, 가장 큰 비교가 되는 거는 그 주행감에서의 그 고급스러움은 사실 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록키마운틴이 정말 월등하게 그 주행 질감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어 제가 타봤던 전기 자전거 중에서 이 카본 모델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알루미늄 모델은 또 안 타봤거든요. 카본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 주행의 그 고급짐, 부드러움은 정말 월등하다 라고 일단 오늘 첫 느낌을 받았고, 그 외에 이제 그런 이 드라이브 페달링을 통해서 오는 이런 진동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느낌인지는 아직 사실 정확하게 딱 이렇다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첫 느낌은 그 정도다. 좀 자자자자자란 풀리들의 진동들이 느껴지지만 토크나 이런 것들은 충분하게 또 잘 나오고 파워풀하다 라는 거고, 이제 이게 칠백이십 와트의 전기 배터리 갖고 있지만 또 이게 얼마나 효율적으로 가동이 돼서 어느 정도의 거리를 충분히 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아직 테스트가 되지 않았어요. 물론 뭐 제가 테스트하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실질적으로 얘가 얼마큼 효율적으로 잘 운영이 되는지는 long-term을 해봐야겠죠. 또 꾸준히 타 나가면서 업데이트된 영상들로 이제 정보를 드릴 거고, 록키마운틴 파워플레이는 인스팅트와 알티튜드가 있어요. 알티튜드는 앞뒤 백칠십 밀리미터 enduro 바이크고, 인스팅트는 백오십 밀리미터, 백사십 밀리미터의 trail 바이크인데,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자전거는 이제 park를 다니시지만 동네에서는 이제 trail 위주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어, 상당히 굳이 알티튜드 백칠십 밀리미터, 백칠십 밀리미터 알티튜드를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공격적이고 재미있게 탈 수 있고, 요즘 뭐 코나의 프로세스 일삼사라든지 이런 약간 다운컨트리 장르가 또 좀 대세잖아요. 좀 기민하게 순발력 있게 자전거를 다룰 수 있도록 어, 타지는 그런 자전거니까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은 자전거일 것 같고, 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뭐 임도, 도로, 싱글 이런 것들, 그다음에 테크닉 연습까지 좀 한 자전거로 다양하게 소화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다루기가 부담스럽지도 않고 컬러나 이런 핏, 핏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네, 이게 제가 오늘 이 자전거를 처음 타보고 어, 만져보면서 느낀 소감입니다. 그 외에 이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는데 그게 뭐 객관적인 거면 그 객관적인 자료들을 보시고 소화하시고, 그 외에 더 주관적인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고 느낀 부분에 한해서는 정보를 드릴 거고, 지금 저희 매디슨 바이크 마포점에는 이 medium 사이즈 한 대 들어온 거는 제가 시승용으로 타고 있고 오셔서 시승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small 사이즈랑 large 사이즈는 현재 요 카본 칠십 모델이 재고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알루미늄 삼십, 오십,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순차적으로 입고가 될 건데, 어쨌든 현재 있는 거는 카본 칠십, small, large 이렇게만 있고, 시승은 medium 사이즈로 해보실 수 있다. 이렇게 일단은 생각을 해 보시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자전거를 타셔야 돼, 타시고 싶으시면 카본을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emtb 제 자전거로 카본 자전거 처음 타보는 건데, 이게 록키마운틴이라서 그런지 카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카본이 좋은 것 같아요. 예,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거 맞고, 무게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완성도에서 좋은 자전거를 타겠다 그러면 과감하게 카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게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아시겠죠? 네, 끝.